오늘 소개할 선수는 기아 타이거즈의 용병 하이로 어센시오입니다. 188cm의 우투수인 그는 2001년 18살의 나이에 피츠버그와 계약을 맺게 됩니다. 싱글 A까지는 주로 선발 투수로서 등판하였지만 더블 A로 승격 이후부터는 불펜 투수로 전향하였습니다. 2008년 더블 A에서 2점대의 자책점과 28세이브, 2009년 트리플 A에서의 3점대의 자책점과 27세이브를 바탕으로 메이저리그에 call-up되었지만 2010년에는 비자 문제로 한 시즌을 날리게 됩니다. 하지만 2011년 트리플 A에서 다시 1점대의 자책점과 26세이브로 다시 메이저리그 입성하였지만 6경기에서 6점대의 자책점으로 한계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후 메이저와 마이너를 오가며 커리어를 이어나갔고 결국 2013년 12월 15일 기아 타이거즈와 계약을 맺었다는 기사가 공개되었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 그의 메이저리그 통산 성적은 43경기 나와 1승 2패 5.34를 기록하였고 마이너리그에서는 363경기 나와 38승 31패 119세이브 3.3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였는데 기사에서는 뛰어난 제구력과 많은 세이브 경험으로 기아의 뒷문을 지켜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2014 시즌이 시작되고 3월 29일 삼성과의 개막전에서 무실점으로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4월 1일 홈 개막전에서도 세이브를 기록하며 챔피언스필드 첫 세이브 투수라는 이름도 같이 올리게 되는데 계속해서 이닝을 책임져주고 있으면서도 불안한 모습을 같이 보여주고 있었고 4월에는 잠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듯 하였지만 결국 전반기가 끝난 그의 성적은 15세이브 4.63을 기록 중이었습니다. 외국인 선수 교체 시한이 한 달 정도 남아 아직까지 교체가 가능했지만 그래도 세이브 상황에서는 그나마 믿을만하다는 평가를 받았고 결국 어센시오를 끝까지 마무리로 기용하였습니다. 그의 시즌 최종 성적은 46경기 나와 46.2이닝, 4승 1패, 4.05, 20세이브를 기록하였는데 블론 세이브는 7번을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2014년은 선발 투수 중에서 평균 자책점 1위를 기록한 밴덴헐크가 3.18을 기록할 만큼 타고 투저의 시즌이었고 그나마 어센시오 덕분에 불펜이 버텼다는 여론도 있었습니다. 영입 당시 소개 기사보다 빠른 구속, 변화구의 제구력으로 세이브를 챙겨나갔고 그가 나온 경기는 그래도 승률이 좋아 나쁘지 않았다는 의견도 있었는데 실제로 그는 승리 기여도가 1보다 높았고 세이브도 공동 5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아쉽게도 시즌 종료 후에 선발 투수 영입의 필요성 때문에 재계약에는 실패하였고 2015년에 다시 마이너리그로 복귀하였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